이 질병은 3초마다 한 명씩 환자가 발생하고 6초마다 한 명씩 사망합니다. 치명적인 이 질병은 전 세계 사망 원인 2위인 뇌졸중입니다. 다음은 뇌졸중에 대한 자가진단 체크리스트입니다. 본인 또는 가족분들 중에서 이런 증상이 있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1. 언어 장애. 말을 하거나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있나요? 예를 들어 말이 더뎌지거나 말이 통하지 않는 느낌이 드나요? 혹은 다른 사람의 말을 이해하기 어려운 느낌이 드나요? 2. 신체 운동 장애. 팔다리가 저절로 움직이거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어렵나요? 예를 들어 손목이나 발목이 저절로 꺾이거나 한쪽 팔다리가 약해진 느낌이 드나요? 3. 시야장애. 시야가 깜깜하거나 어둡나요? 또는 시야에서 일부분이 사라지는 느낌이 드나요? 4. 두통. 갑자기 심한 두통이 시작되었나요? 두통이 지속되거나 심해지는 느낌이 드나요? 5. 어지러움. 어지러움이나 현기증이 느껴지나요? 예를 들어 둥실거리는 느낌이 드나요? 위와 같은 증상이 있다면 뇌졸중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뇌건강 중에서 뇌졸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뇌졸중이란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가 손상되는 것을 말합니다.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 뇌졸중이 무서운 이유는 어느 날 갑자기 멀쩡하다가 찾아올 수 있고 점진적으로 악화됩니다. 증상이 발생하면 골든타임고 부르는 3시간 안에 치료를 받아 뇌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 발생 시 재빠른 대응과 치료를 위해 평소 전조 증상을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인 뇌졸중 전조 증상은 크게 4가지입니다. 이해하면서 웃지 못합니다. 양손을 앞으로 뻗지 못하거나 한쪽 팔다리에만 힘이 없습니다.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실어증 증상이 있습니다. 시야가 흐릿하거나 시선이 한쪽으로 쏠립니다. 뇌졸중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뇌졸중은 일반적으로 고혈압, 당뇨병, 심장질환, 이상지질혈증, 흡연, 음주, 비만, 운동 부족, 우울증, 스트레스 등이 원인입니다. 손상된 혈관 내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여 뇌혈관을 점차 좁게 만들어 혈액 공급이 부족하거나 좁아진 부위에서 혈전이 떨어져 나가 혈관을 막을 수 있습니다. 뇌졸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식습관은 뇌졸중 예방에 큰 역할을 합니다. 고지방, 고열량, 고나트륨의 식사는 피해야 하며 과일과 채소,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사를 권장합니다. 또한 흡연과 음주는 뇌졸중의 위험을 증가시키므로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도 뇌졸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적절한 운동량을 유지하며 복부 비만, 고혈압, 당뇨 등의 질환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상시 호흡과 명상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명상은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주기 때문에 뇌졸중의 원인인 고혈압을 예방하고 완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명상은 뇌졸중 후유증을 극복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명상을 통해 심신의 안정과 회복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은 치명적인 질병이지만 예방이 가능한 질병입니다. 평소 몸과 뇌를 건강을 잘 관리하는 습관을 만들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